할렐루야. 사랑하는 아과비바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 여러분과 경건의 시간 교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누게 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6장 6절에서 16절까지 있는 말씀 내용입니다. 오늘 말씀 6절에서 8절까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 계실 때 한 여자가 매우 귀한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나와서 식사하시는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8절 제자들이 보고 분개하여 이르되 무슨 의도로 이것을 허비하느냐라고 말씀을 기록합니다. 한 여인이 나타나서 예수 머리에 한 향유, 옥합을 붓게 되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을 목격한 제자들은 이것을 허비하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말씀의 내용을 보게 된다면 예수님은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아니하십니다. 말씀의 내용을 보게 된다면 말씀 10절의 내용을 보십시오. 예수께서 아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 여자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그는 좋은 일을 하였다. 왜 그렇습니까? 그가 최고의 것을 갖고 최고의 것들로 모아 예수님께 드렸기 때문이죠. 그것을 헌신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아과비바교회 성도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최고의 것을 드릴 때 심지어 교회에서 교회 성도들도 그것을 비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은 절대 우리가 최고를 드리는 것에 대해서 주님은 우리를 꾸짖고 그리고 우리에 대해서 비판하지 않으십니다. 그렇습니까? 우리의 마음을 아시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가 최고를 드리는 것에 대해서 주님은 기뻐 받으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우리 성도님들이 최고의 것을 드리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최고의 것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더욱더 우리가 높여드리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또 말씀을 이어서 보게 된다면 말씀 12절의 내용을 보십시오. 이 여자가 내 몸에 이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래를 위하여 함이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히는 그 상황을 위하여서 이 여인은 이러한 일을 행하였음을 말씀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아과 비바교회 성도 여러분, 이 여인은 귀한 것에 헌신하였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에게 주어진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고 하나님께 그리고 헌신하며 하나님 원하시는 것들로 드려서 그는 하나님 앞에 온전한 것들을 드렸다라고 말씀을 보여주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갖고 있는 최고의 것들을 주어진 기회에 온전히 사용하여서 하나님께 다시 한번 오늘 하루도 영광이 되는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어서 말씀 내용을 보십시오. 마지막 부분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부분의 말씀 15절은 내가 예수를 너희에게 넘겨주리니 얼마나 주려느냐 하니 그들이 은 30을 달아주거늘 그가 그때부터 예수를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가룟 유다의 모습을 보십시오. 그가 이제 말씀 내용을 보면은 예수를 팔겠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에게 은 30을 주겠다라고 그들은 답하죠. 그 이후에 이제는 가룟 유다가 말하기를 예수님을 넘겨줄 기회를 지금 계속 찾고 있음을 말씀 보여줍니다. 사랑하는 아과휘박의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과 그리고 예수님을 높여드리기 위한 기회를 매일매일 구해야 됩니다. 오히려 이런 모습보다는 가룟 유다와 이런 모습이 아닌 하나님께 향유와 그리고 최고를 드리는 이 여인처럼 우리도 그런 기회를 매일 찾아 나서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죄를 범하기 위해 자신의 기회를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높이기 위해 그리고 그분의 이름을 영광되게 하기 위하여서 자, 우리의 기회를 온전히 사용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꼭 붙잡고 주어진 기회와 주어진 모든 것들을 우리의 물질과 우리의 소유 모든 것들을 하나님 앞에 드려 하나님의 이름이 더욱더 높여지기를 간절히 소원하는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도 축복된 하루가 되십시오.